어디가? 어디가? 달숑. 달숑이 동생 데리러 가요. 시흥이에요. 육 분 남았어요. 달숑이 동생. 달숑이 동생.
오월 이십팔 일이요.
오월 이십팔 일.
딱, 네, 오늘 이 개월 하고 하루 됐어요. 네.
어떡해. 오월 이십팔 일? 어, 왜 이렇게 얌전해요? 원래 이렇게 얌전.
아, 얘 두 얼굴이에요, 좀.
아, 진짜요?
네.
너 니 되게 웃긴다.
이렇게 사람 보면 있으면 얌전한데.
어떡해. 가자. 가자, 엄마 집으로.
안녕히 가세요.
갈게요. 네. 가자, 가자. 어, 이거를.
아, 이거, 네, 그거요.
네. 가자.
감사합니다.
네, 예쁘게 키울게요. 네. 으짜. 가자, 가자. 너 어떡해. 아이고, 진짜 못 자러. 어떡해. 얘 봐.
아이고, 조그마네.
목욕을 아예 못 시켜가지고 지금 예방접종을.
애기예요?
에! <laughs> 어떡해. 달숑아, 동생 만났어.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 그냥 바로 안 와갖고. 아, 저기 있다, 동물병원. 기다려야 된대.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오오오오오오오오.
접촉을 한 거니까요.
네네.
설사를 한다 그러면 그때는 검사가 필요하기는 해요.
음, 변 상태 보고.
예. 그쵸.
알겠습니다. 조심, 조심. 가자, 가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요. 아이고, 어디, 어디야. <laughs> 어머, 세상에 이렇게 똑똑할 수가. 어, 너무 똑똑해요. 아, 그랬어요. 어머, 실을 가리는구나. 아, 착해. 어.
고, 다 고정이 되는 거잖아.
아니 이제 뭐 이거를
애기 밥 먹어?
몰라, 뱉으면은 불려서 주려고 했는데.
어. <laughs>
이거 봐봐, 여기서.
다시 여기서 봐봐. 어, 다시 엄청 커 보여.
어, 못 먹나 본데?
어머머머, 어머머머. 궁금해. 아, 궁금해. <laughs> 궁금했어. 그랬어. 달숑이, 달숑이, 달숑이 누나 왔네. 잘 자. 박달숑 등장. 아빠 뭐 하나 봐봐. 달숑이도 같이 봐봐. 그치, 뭐가 붙어있지? 내가 잘라?
그래, 내가 저,
어, 조심해. 조심해. 달숑, 잘 잤어? 달숑아 봐봐, 엄마. 잘 잤냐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달숑아, 애기 봐봐. 애기 뭐해? 세수시켜줍니다. 세수시켜주세요. 달숑이도 봐. 아빠 하는 거 봐봐. 어? 다, 달숑아, 아빠가 다 달숑이 때도 했을 거야.
아, 가만히 있어. <laughs> 그래, 차분히 자유롭다고.
어떻게? 응, 응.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laughs> 달숑아, 동생이야.
<laughs> 아이, 힘들어.
넌 이런 방식대 예순이다. 넌 몰라.
그건 나중에 검사 결과 나오면 선생님하고 얘기하세요. 그래도 미리 좀 알 수 없을까요? 검사를 또 받으라는 게 영. 옷 갈아입으시고 잠깐.
라는 거야? 둘이 영원히 천년만년 행복하게 살려고? 나 내 곁에 와달라고 처음으로 부탁했어. 근데 넌 내가 그렇게 힘든 동안 네 마누라 끼고 희덕거리며 행복한 미래 속삭였니? 사랑? 네가 날 사랑하기나 해?
영희야, 왜 이래?
넌 날 사랑한 게 아니야.
영희야.
어떻게 달숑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응? 아가 어떻게 해야 돼? 달숑아. 달숑아, 아가 어떻게 해야 돼? 아, 봐봐, 쟤 봐봐. 어, 누나 화났어. 아, 숑아. 응. 알았어, 알았어. 우리 달숑이. 응, 응. 누나 깼어. 누나 깼어. 비달아. 박비달. 아우, 어떡해. 달숑아. 달숑이가 얘기해줘. 안 된다고. 어? 자는 시간이야. 너 밤에도 안 자고 지금도 이러면 어떡해. 박비달. 아니야. 이거 갖고 놀아, 이거 갖고 놀아, 이거 갖고 놀아. 다쳐, 다리. 내려와. 다리 안 돼. 다리 그렇게 하지 말아요. 아빠가 안 된다 그랬죠. 다리 다친다고. 안 돼. 어, 반지 꼈어, 씨. 일로 와. 다시 일로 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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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동생 잘 지켜줘야지, 그래도 달숑아. 어, 달숑아, 뭐 줄까? 달숑 이리 와. 엄마랑 방에 가자. 어, 오, 방에 가자. 일로 오세요. 그렇지. 가자, 빨리 와.
비다리 옆에 있어줄 거야? 달숑이가 비다리 옆에 있어줄래? 응? <laughs> 닭발 먹어. 먹고 자, 나중에. 진정해. 다들 진정하자 좀. 응. 다들 진정. 비다리도 진정. 달숑이도 진정. 넌 못 먹어. 주고 싶어도 못 먹는데 어떡해. 먹방해. 먹방 보세요. 어, 아니야. 누나는 아직 안 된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오세요. 그렇지. 쉬하러. 쉬해보자. 그렇지. 이리 오세요. 여기 오세요. 쉬해보자. 아니, 거기다 하고 있어. 아우, 밟았어 또 심지어. 나 너 못 살아. 어, 손살이, 손살이. 달숑아, 동생 나왔어. 비다리 나왔어, 달숑아. 비달아. 어, 가릴 수 없겠니? 아니야. 또 똥 싸, 거기다. 비다리 일로 와서 똥 싸세요. 여기. 응아, 응아. 너 왠지 응아할 것 같아. 응아. 아유. 어디다 할 거야, 그럼. 응아를. 비다리. 아휴. 달숑아. 아가. 누나 싫다는데? <laughs> 누나 아직 아니래. 옳지. 누나 하는 거 보고 배워야지, 비달아.
<laughs> 아이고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누나 하는 거 봤지? 박비달? 달숑이 누나 하는 거 봤지? 응, 달숑아, 엄마 조리퐁 닦아줄게. 비달이는 누나한테 잘 배워야 돼요. 네. 어, 달숑이 조리퐁 닦고. 그렇지. 그렇지. 응. 인사해봐. 조금씩 인사해. 자식까지 데리고 팔자 고쳐가면서 귀까지 안고 갈 순 없잖아.
잘 앉아 있어, 비다리.
달숑이 양치하고 눈 닦자. 비달아. 여기 있어요, 비달이. 탐지견. 오줌을 어디다 쌌는지 찾아주세요. 과연 비달이가 오줌을 어디다 쌌을까요? 비달아. 박비달. 잘 자라. 삼 일째 밤인가? 맞지? 두 번째 밤인가? 아, 삼 일째 밤이다. 그리고 우리 달숑이. 우리 달숑이 엄마랑 자자. 우리 달숑이 엄마. 엄마랑 잡시다. 뽀뽀할게요. 굿나잇.